컬러감 언니들 그린 컬러예요. 사이즈 큰 거예요. 작은 거랑 비교했을 때 언니 사이즈가 요렇게나 차이 나요. 큰 거랑 작은 거 비교했을 때. 그래서 요렇게 큰 사이즈, 큰 사이즈 먼저 가볼게요. 그린, 베이지, 핑크, 검정, 소라색, 보라색 요렇게 있어요. 매장에 있는 게 여섯 가지. 그린, 베이지, 그, 검정, 민트, 보라색. 요렇게 언니 컬러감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. 작은 거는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. 핑크, 보라, 네이비. 요게 언니 네이비 컬러예요. 네이비 컬러. 네이비. 굉장히 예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. 디자인이 사실 이제 여름에 좀 더울수록 작은 거 하나씩 드는 건데 색깔 자체 언니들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.